보잘 것 없는 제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먹고 마시며 옷 입는 방법에 관한 지식을 얻어야 한다. 병이 생기는 이유는 건강 법칙을 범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병은 자연의 법칙을 범한 결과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지고 있는 첫째 의무는 건강 법칙을 포함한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는 것이다. 만일 우리가 병든다면 우리는 친구들에게 부담을 주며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수행하는 데 부적합해질 것이다. 그리고 자연 법칙을 범한 결과로 일찍 죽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슬픔과 고통을 안겨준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서 그들에게 마땅히 주었어야 할 도움을 주지 못한다. 우리 가족에게 줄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 위로와 도움을 가족에게서 빼앗으며 주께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요구하시는 그 봉사를 하나님에게서 뺏는다. 우리 가족에게 줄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 위로와 도움을 가족에게서 빼앗으며 주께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요구하시는 그 봉사를 하나님에게서 뺏는다. 그렇다면 우리는 가장 나쁜 의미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자들이 아니겠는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주 동정심이 많으시며 은혜로우시고 부드러우시다. 그러므로 죄된 방종으로 건강을 손상시킨 사람들에게 빛이 이르러 올 때 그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용서를 구하면 그분은 당신께 돌려드리는 그 보잘것없는 제물을 받으시며 그들을 받아주실 것이다. 오, 고통당하며 잘못을 뉘우치는 죄인들이 남용하고 남은 생애를 거절하지 않으시는 그분의 자비가 얼마나 은혜로우신가.
그분은 당신의 은혜로우신 자비로 이 영혼들을 불에서 꺼내듯이 구원하신다. 그러나 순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얼마나 보잘것없고 초라한 희생제물을 드리고 있는가. 고상한 재물들이, 고상한 재능들이 죄된 방종의 그릇된 습관으로 마비되었다. 고상한 재능들이 죄된 방종의 그릇된 습관으로 마비되었다. 큰 뜻은 변질되고 몸과 마음은, 몸과 영혼은 흉하게 파손되었다. 고상한 재능들이 죄된 방종의 그릇된 습관으로 마비되었다. 큰 뜻은 변질되고 몸과 영혼은 흉하게 파손되었다.